저도 좀 벗겠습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 당선됐습니다. 여러분 당선되고 나서 얼마나 기분이 좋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윤석열 대통령 당선되지 않았다면 지금 대한민국 꼴이 어떻게 됐을까? 그런 생각 여러분 하면 끔찍하지 않으십니까? 잠이 안 오시죠? 그런데 잠이 안 오실 겁니다. 그런데 정말 기적적으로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주셔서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얼마나 축하할 일입니까? 박수 한번 치시죠. 우리 장경순 후보가 윤석열 후보 목도리를 받았으니까 아마 이분도 당선되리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경기도 수도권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도 똑, 똑같이 느낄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돼도 장경순 후보가 당선이 안 되면 안양은 동토의 땅입니다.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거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 더불당에서 수도권에 있는 도시들은 자기들이 어떻게든 이번에 이재명 후보가 여우 수도권에서 선전했기 때문에 시장은 꼭 자기들이 이기겠다, 경기도지사는 이기겠다 이를 득득 깔고 있어요. 이런 선거판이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 못지않은 중요한 선거다. 우리 안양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선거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접목된 힘까지 다해서 장경순을 당선시켜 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장경순 후보가 당선이 안 되면 안양은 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만 개털되는 겁니다. 여기 더불어민주당 후보 당선돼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리 좋은 뜻을 실어 펼치려고 할지라도 그것이 안양에는 여러분에게는 직접적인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것이에요. 그것이 대통령제의 지금 현상이고 또 앞으로 우리에게 벌어질 일들을 여러분들에게 이미 예고하고 있어요. 지금 여의도에서나 국회에서 이놈들이 정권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지들이 아직도 대통령, 대한민국의 중심 세력인 것처럼 별별 획책을 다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시죠? 뭐 감사위원 임명하고 뭐 검찰총장 안 물러난다고 난리치고 여러 가지 일들 여의도에서 법안 통과시키겠다고 난리치고 그러고 있어요. 여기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장경순 후보를 당선 안 시킨다면 안양의 미래는 물 건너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장경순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장경순이요, 밖에 나가면 이 양반 별명이 뭔지 아세요? 안양이에요. 안양장이에요. 안양장. 여기 뭐 안양에 빠진 게 있어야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평생을 자기가 해병대 할 때 잠깐 안양을 떠나본 이후에 안양을 떠나본 적이 없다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다섯 번이나 여러분이 당선시켜 주셨잖아요. 여기 경기도 부지사까지 했잖아요. 의장 대행까지 했잖아요. 이제 뭐가 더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장경순에게 검증할 게 뭐예요? 얼마나 겸손합니까? 여러분과 소통합니까? 여러분을 찾아갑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안양의 미래를 위해서 노심초사합니다. 만날 때마다 안양의 미래, 만날 때마다 안양 어떻게 하든지 수도권의 중심 세력으로서, 중심 도시로서 그 역할을 다 해야 될 텐데 고생하고 있었고 고민하고 있었던 우리 장경순에게 드디어 기회가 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앞으로 훌륭한 분들이 또 많이 말씀들이 많기 때문에 제 얘기는 이 정도에서 그칠까 합니다. 제가 한 가지만 딱 더 말씀드리고 그칠까 해요. 우리가 선거할 때 보면 말이죠. 장경순 당선돼야 되는데 안타깝다. 나중에 이런 얘기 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서부터 장경순 당선시키기 위해서 장경순이 우리 형이다, 우리 동생이다, 우리 가족이다, 우리 대한민국 안양의 최소한 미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육십 일 동안만 뛰어주시면 장경순은 안양에서 압도적으로 당선될 것이고 여러분에게 크게 보답할 것이고, 우리가 안양의 장경순을 키웠다, 시장에 당선됐다, 그리고 안양의 장경순과 함께 미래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길 바라고 장경순 후보님 우리 화이팅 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사모님 아까 어디 계셨어요? 사모님, 사모님, 예, 우리 사모님 여러분 이제 고만 고생시키세요. 이번에 당선시켜서 이 두 분이 여러분에게 큰 절하고 안양을 해서 큰 일 할 수 있도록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장경순 화이팅입니다.